지방이 역습을 시작했습니다. 비만의 주범으로 그동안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지방이 다이어트의 새로운 키워드가 된 것인데요. 사람들이 열광하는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는 얼마 전 출간한 한 권의 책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한 방송사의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이 방영되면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언론에서는 연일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효과에 대해 수십만 개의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원리는 무엇일까요? 탄수화물을 줄이면 우리 몸은 대체 에너지원을 찾아서 지방을 쓴다는 것입니다. 먹는 지방은 우리 몸에 축적되지 않고 쌓여있던 체지방이 빠지면서 체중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당뇨병의 위험도 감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 대한비만학회 등 의학 건강 관련 학회들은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건강과 영양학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내용을 담은 공동 성명서를 발표하였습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가장 좋은 식단은 탄수화물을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단백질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지방 비율을 십오 퍼센트 정도 먹는 것이기 때문에 매일 탄수화물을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제한하면 몸에서 케톤산이 생기게 되는데 그 결과 우리 몸의 산성화를 막기 위해서 근육이나 뼈에 나쁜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포화지방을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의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심근경색이나 중풍 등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해마다 유행처럼 번지는 다양한 다이어트 방법들. 과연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이어트의 성공 비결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소식과 운동입니다. 이 다이어트 방법이야말로 가장 안정적이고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고 요요 현상이 뒤따르지 않는 올바른 다이어트 법입니다. 따라서 무엇보다 유행을 쫓아가지 말고 본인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